어쩌다 마주친.
너 진짜 동창회 안 나갈 거야?
어, 안 나가.
아니, 왜? 네가 꿀릴 게 뭐가 있다고?
그냥. 근데 네가 나보다 더 발끈한 것 같다?
혹시 애 안 생기는 것 때문에 그래?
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 그냥 가기가 싫어.
알았어. 안 가는 거로 알고 있을게. 아, 맞다.
뭐?
우리 반에 누구더라? 그 의사랑 결혼했다는. 글쎄, 걔 남편이 동창회 나갔다가 거기서 동창이랑 눈 맞아서 이혼했대.
그래?
아무튼 위자료 왕창 받고 이혼했다고 하더라고. 상간녀 소송까지 했나?
그렇군.
근데 넌 걱정 없겠다.
뭐가?
네 신랑 말이야. 집, 가게, 운동밖에 모르잖아. 둘이서 여행도 자주 다니고.
<laughs>
게다가 여전히 너한테 푹 빠져 있잖아. 그래서 동창회에 던져놔도 안심을 해도 되는 거지. 안 그래?
간다고 해도 쿨하게 다녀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다 네 복이야. 속 썩이는 남편이 있다는 게 얼마나 괴로운 줄 아냐?
네 신랑도 괜찮은 거 있잖아.
뭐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 애들이랑 잘 놀아주잖아.
맞지? 아주 잘 놀아주지. 그래서 내가 아들 셋을 키운다고 생각하고 있어.
아이고, 네가 참 고생이 많다.
위로해줘서 thank you. 그럼 동창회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 갔다 와서 후기 말해줄게.
응, 잘 다녀와.
너 이번 동창회 무조건 나와야 한다.
왜?
이번 동창회에 네 첫사랑 온대.
아, 혜정이? 진짜 이혜정?
너 걔 되게 궁금해했었잖아. 안 그래?
아, 그랬지.
애들이 그러던데 결혼하고 남편 따라 외국에서 살았었나 봐.
그래서 연락이 힘들었었구나.
근데 돌싱이래. 이혼하고 한국 들어왔나 봐. 마침 동창회 한다는 소식 들어서 온다는 거고. 어때? 막 오고 싶지 않냐?
그랬구나.
동창회 가기 전까지 많이 남았으니까 준비 천천히 해. 오후 4시 반 어마스 캐슬 호텔 2층 그랜드 볼륨. 그러고 보니 니네들 사귀었었지? 그날 와서 첫사랑과의 재회 꼭 해라. <laughs>
다음 주 주말이라고 했지? 안 바빠?
왜? 뭐 할 말 있어?
아, 나 동창회 좀 다녀올게.
동창회? 갑자기 웬 동창회야? 자기 동창회 안 갔었잖아.
아, 그게 하도 안 나와서 애들이 얼굴 좀 비추라고 아우성이네.
그래? 동창회가 언젠데?
다음 주 주말. 아, 그래서 영화 같이 못 볼 것 같아.
표 예매 안 하길 잘했네.
미안. 영화는 다음에 보자. 알았지?
알았어.
고마워, 자기야.
편하게 다녀와.
잘 들어갔어?
어, 데려다줘서 고마워.
<laughs> 넌 안 변하고 그대로더라?
<laughs> 나이가 몇인데 주름 자글자글하지.
아니야, 여전히 예뻐.
좋게 봐줘서 고마워.
<laughs> 애들은 몇 살이야?
9살, 6살 둘 다 딸이야.
딸이라. 너 닮아서 예쁘겠다.
넌 애들 없어?
없어. 인연이 아닌가 봐. 아니 근데 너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늦게 들어와서 힘들겠다.
나 취준생이야. <laughs> 얼른 자.
걱정 많겠다. 돕고 싶은데 일은 할만해?
어, 손에 좀 익었어. 고마워. 아, 너한테 이렇게 신세지고 미안하네. 그리고 너 되게 멋있어.
내가 멋있다고?
그래, 이 나이에 이렇게 큰 식당 운영하는 사장님인데.
아, 그래서 멋있다고?
어, 그리고 실제로도 멋있어.
뭐?
아, 우리 처음 사귀었을 때처럼, 여전히 멋있어.
아니야. 나도 많이 늙었는데 뭐. 혹시 아빠 역할 필요하면 말해. 친구로서 도와줄게.
아니, 뭐, 이렇게 직장 구하는 것부터 이것저것 도움 많이 받으면, 아, 자꾸 너한테 기댈까 봐.
아, 기대도 돼. 나 아직 너 좋아하나 봐.
뭐?
자기 요새 가게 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열심히 해야지. 아, 그럼 설렁설렁해.
난 자기 힘들까 봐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왜 그렇게 까칠해? 서운하다.
미안. 아, 예전엔 열심히 안 한 것처럼 말하는 것 같아서 좀 흥분했어.
왜 그래? 가게 일 힘들어서 그래?
아, 화내서 미안.
됐어. 근데 가게에 직원 새로 들였어?
어?
며칠 전에 갔는데.
아, 홀에 손님이 많아져서 직원이 필요해서 뽑았어. 아, 할 말 다 끝났지?
어?
바빠서 말이야.
아니, 자기야, 요새 왜 그래?
뭐가?
아니, 피곤한 건 알지만 나한테 통 신경을 안 쓰잖아. 얼굴 보기도 힘들고, 나 잘 때 들어오고, 눈 뜨면 가게 출근하고.
열심히 해도 뭐라고 하냐?
아니, 내 말은 그게 아니고.
사장이 내가 모범을 보여 직원들이 잘 따르지 않겠어? 남의 가게도 아니고 내 가게인데.
말에 가시가 좀 있다.
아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 항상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해야 한다는 거지.
누가 뭐래? 좀 있으면 자영업자 대표로 강의까지 할 기세다.
아, 지금 손님 많으니까 나중에 집에서 얘기해.
뭐야? 어이없네. 얼굴을 봐야 얘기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 아, 열받아. 가게 들러서 얘기해야겠어.
그거였어? 그래서 나한테 그랬어?
뭐야? 밑도 끝도 없이 대뜸 그거라니.
가게에 네 옛날 애인 데려다 놨냐? 두고두고 보려고?
뭐? 무슨 소리야?
얘기하려고 가게에 들렀는데
왔었어? 언제? 난 못 봤는데.
난 봤어. 봤다고. 직원이라고 새로 들인 아줌마가 당신 첫사랑? 하,
걘 일자리가 필요했고 난 직원이 필요해서 뽑았을 뿐이라고. 그래서 우리 가게 와서 일하라고 했어. 당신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거 아니야.
무슨 이상한 거? 바람 맞잖아. 아니야? 손잡고 주물럭거리고 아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던데? 직원들 보기에 창피하지 않아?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친구로서 격려해준 것뿐이야.
격려? 격려 두 번 했다간 침대로 직행하겠어.
그렇게밖에 말 못하겠어?
뭐라고?
무식하게 침대행?
이게 어디서 바람피다 걸린 주제에 뭔 말이 이렇게 많아? 변명하는 거야?
바람이라니. 우리가 잠을 자기라도 했냐? 뭐 했어? 이건 바람 아니라고.
카운터에 있는 당신 휴대폰도 봤어. 좋아한다고 고백까지 했던데? 이래도 바람이 아니야? 증거가 있는데도?
그냥 동창으로서 좋아한다고 말한 것뿐이야. 너무 억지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만 이상한 거야?
그래, 당신이 이상한 거야.
뭐라고? 어이없네. 와이프 몰래 손잡고 따로 만나면 바람이지.
아니래도 우리 바람 아니라고.
어떻게 나를 두고 동창한테 눈이 돌아가냐고. 그 여자 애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아빠 노릇도 해줬어?
삼촌이야. 아빠 아니고.
허, 가관이다. 난 이렇게는 절대 못 살아.
그럼 이혼이라도 하게?
응, 정리하자. 정리하고 네가 좋아하는 첫사랑이랑 뽀뽀를 하든 뭐를 하든 네 마음대로 하고 살아. 서류 준비해서 보낼 테니까 기다려.
어? 어? 여보! 여보! 뭐야? 육체적인 관계도 안 했는데 바람이라니. 너무 억울하잖아. 이건 바람 아니야. 아니라고. 아, 그리고 아직 손밖에 못 잡았잖아. 에이.